These are the four best, smartest, and most profitable businesses that you could start in twenty twenty-five.
나탈리는 천억 규모 기업의 창업가이자 오조 원 규모의 비즈니스 데이터를 오 년간 직접 분석한 비즈니스 전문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실제로 성공하고 어떤 모델이 실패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녀는 말합니다. 제가 다시 비즈니스를 시작한다면 이 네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겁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비즈니스를 선택할까요? 그리고 왜 그 시장을 선택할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단순히 어떤 아이템이 유망한가를 넘어서 왜 그 시장이 유망한지, 그리고 어떻게 접근해야 수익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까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먼저 나탈리가 주목한 시장은 반려동물 케어 산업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반려동물 시장은 아닙니다. 그녀가 주목한 부분은 특히 빠르게 성장 중인 펫 케어 서비스 산업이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냥 간식만 팔아도 돈이 될까라는 의문을 제기할 때 나탈리가 본 건 훨씬 큰 돌봄, 숙박, 의료 같은 고부가가치 서비스가 자리한 시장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탈리는 시장 데이터를 보여주며 설명하는데요. 미국 기준으로 이 산업은 이천이십사 년에 약 백오십일억 달러, 그러니까 이십조 원이 넘는 규모였고 이천삼십 년엔 이백오십일억 달러, 거의 삼십삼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반려동물 케어 산업은 매년 오 퍼센트씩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탈리는 이 시장이 반려동물에게 초점을 맞추는 시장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반려동물 주인의 감정을 다뤄야 하는 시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팀에는 자주 출장을 다니는 직원이 많은데 이들이 집을 비울 때 가장 걱정하는 건 바로 남겨진 반려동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고급 펫 호텔에 맡기고 실시간 카메라로 반려동물을 보며 안심하려 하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죄책감과 불안이라는 감정을 해결해주는 게 이 시장에서 진짜 돈이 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나탈리의 전략은 단순합니다. 프리미엄 서비스로 시작하라. 예를 들어 바쁜 비즈니스 오너나 부모들을 위한 펫 위탁 서비스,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 반려동물과 영상통화까지 가능한 시스템 등을 말하는 겁니다. 즉, 시간은 없지만 책임감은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겨냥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고객층은 가격보다 신뢰와 편안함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여기까지 듣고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서비스는 너무 비싸지 않나? 라고 말이죠. 나탈리는 바로 처음부터 프리미엄 시장을 공략해야 경쟁이 덜하고 단가가 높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인 가격으로 대량 판매를 꿈꾸지만 그건 브랜드가 자리 잡은 다음에나 가능한 전략입니다. 처음엔 적은 고객에게 높은 가치를 제공하는 쪽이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는 게 나탈리의 생각이에요. 게다가 도시화와 일 인 가구 증가로 인해 사람들은 점점 더 좁은 공간에 살고 외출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과 보내는 시간은 줄지만 반대로 애정은 줄지 않았습니다. 나탈리는 이 틈을 정확히 파고듭니다. 사람들이 미안해 라는 감정을 느낄 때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안하면 돈을 쓴다는 거죠. 예쁜 간식, 고급 침대, 심지어 오이팩 붙이고 마사지 받는 펫스파까지 이 모든 것들이 전부 감정을 위한 소비라는 거죠. 그래서 나탈리는 말합니다. 이 시장의 본질은 돌봄이 아니라 감정 해결이라고 말이죠. 반려동물 산업뿐만 아니라 앞으로 감정을 중심으로 설계된 브랜드가 더 빠르게 성장할 거라는 게 그녀의 확신입니다. 그녀가 두 번째로 주목한 산업은 바로 health and wellness 산업이죠. 나탈리는 이 시장을 단순히 운동, 다이어트, 건강식품 파는 분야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 산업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에서 시작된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팬데믹 이후 사람들의 인식은 기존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의료 시스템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내 몸은 내가 책임진다는 새로운 인식이 퍼지기 시작한 거죠. 나탈리는 이 지점을 파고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병원보다 스스로에게 신뢰를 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신뢰가 바로 비즈니스 기회가 됩니다. 나탈리의 생각처럼 실제로 health and wellness 산업은 거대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약 칠천조 원 규모였는데 이게 단 오 년 만에 만조 원 규모로 커질 전망입니다. 이건 연평균 성장률이 팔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나탈리는 이 수치를 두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추세가 아니라 이제 막 본격화된 흐름이라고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산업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의학 학위나 자격증이 필수는 아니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의사만이 다룰 수 있는 정보들이었지만 이제는 웨어러블 기기, 앱, telemedicine, 디엔에이 분석으로 일반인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나탈리는 이것을 장벽이 무너진 시장이라고 정의합니다. 누구든 빠르게 진입하고 경쟁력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나탈리는 삼 년 전 단 이백만 달러 매출을 내던 한 웰니스 스타트업에 투자했는데요. 그 스타트업은 지금 매출이 무려 일억 달러, 그러니까 천삼백억 원이 넘습니다. 사람들이 건강에 진심일 때 좋은 솔루션은 무조건 통한다는 게 그녀의 결론이에요. 그렇다면 이 산업에서는 어떻게 비즈니스를 시작해야 할까요? 나탈리는 무조건 자기주도형 솔루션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디엔에이 맞춤형 영양제, 스마트워치, 연동 건강관리 앱, 원격 웰니스 코칭 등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사용자가 스스로 건강을 개선한다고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프리미엄 전략을 더하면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강조하죠. 그런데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 건 대기업들이 이미 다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나탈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있어요. 대기업은 유연성이 없고 빠르게 움직이지 못하니까요. 스타트업이나 일 인 사업가는 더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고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탈리는 바로 이 부분이 차별화 포인트가 될 거라고 말해요. 또 다른 한 가지, 나탈리는 지금의 건강산업이 치료보다 예방에 더 집중되고 있다는 점도 말해줍니다. 예전엔 병이 생기고 나서 치료하는 게 주였다면 이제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관심이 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드스파, 수면 케어 서비스, 고급 헬스, retreat 같은 웰니스 시설들이 인기를 끌고 있고 이 모두는 고소득층 타겟으로 고부가가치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결국 나탈리가 강조하는 핵심은 단순합니다. 건강은 사라지지 않는 수요이다. 이건 유행이 아니라 본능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진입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면 그것은 단순한 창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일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하죠. 세 번째로 나탈리가 주목한 분야는 바로 지속 가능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나탈리는 이 산업을 보며 이렇게 말해요. 소비자는 이제 기능보다 가치를 삽니다. 그리고 그 가치가 곧 브랜드의 수익이 됩니다. 실제로 이 시장의 성장률은 어마어마합니다. 일반 제품의 성장률이 육 점 사 퍼센트라면 지속 가능한 제품은 무려 구십구 퍼센트, 거의 열 배에 가까운 수치예요. 나탈리는 이 수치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소비자의 인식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탈리는 한 가지 조심해야 할 포인트를 짚습니다. 사람들은 환경을 위해서 산다고 말하지만 실제 구매를 결정짓는 건 내가 그 제품을 쓰는 사람이란 이미지예요. 쉽게 말해 제품이 친환경인 것도 중요하지만 감성적이고 예쁘고 세련돼야 사람들이 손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탈리는 친환경은 기본이고 여기에 프리미엄 감성을 더해야 한다고 말하죠. 그 대표적인 사례로 나탈리는 타차라는 브랜드를 언급합니다. 작은 뷰티 브랜드로 시작했지만 고유한 성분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탄탄한 브랜드 스토리로 무려 오억 달러, 우리 돈 약 육천 오백억 원에 매각됐죠. 이 브랜드의 핵심은 지속 가능성과 럭셔리의 결합이었습니다. 나탈리는 이걸 보며 말합니다. 환경 보호도 하고 자신을 표현하고 싶은 사람들, 그들의 욕망을 정확히 공략한 브랜드였죠. 나도 친환경 브랜드 해보고 싶은데 너무 대기업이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나탈리는 오히려 그 점을 기회로 봅니다. 대기업은 범용적인 제품을 만들고 중소 브랜드는 개성과 감성을 무기로 틈새를 공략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이 시장의 매력은 어디에나 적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뷰티, 스킨케어, 패션, 가구, 심지어 반려동물 보조제까지 범위는 무제한이에요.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친환경 콘셉트를 더하기만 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탈리가 선택한 네 번째 사업 모델은 바로 기업 대상 에스엔에스 컨설팅입니다. 나탈리는 이 산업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는 경쟁이 치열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기업 고객 시장을 아직 제대로 공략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실제로 수천 명의 기업 대표들과 일해본 나탈리는 대부분의 기업이 소셜미디어에 대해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보통 조카나 신입 직원에게 인스타그램을 맡깁니다. 젊으니까 잘하겠지 하는 기대 때문이죠. 하지만 그건 운영일 뿐 전략이 아니에요. 나탈리는 바로 이 지점을 기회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시장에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그녀는 이렇게 말해요. 무조건 하나의 플랫폼과 하나의 산업군에 집중하라. 아주 단순하고 명확한 이야기죠. 예를 들어 치과병원에 특화된 인스타그램 마케팅 또는 미용실 전용 틱톡 운영 전략처럼 산업군과 플랫폼을 구체적으로 좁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고객의 니즈에 딱 맞는 맞춤형 결과를 낼 수 있고 그 결과가 실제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도 기꺼이 투자할 이유가 생기는 것이죠. 결국은 이 사람이 우리 업계와 고객을 진짜 이해하고 있구나 라는 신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구체적으로 세분화를 해야만 할까? 하나의 콘텐츠로 모든 플랫폼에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나탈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미가 있을 뿐 아니라 그게 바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왜냐면 플랫폼마다 알고리즘도 다르고 콘텐츠의 흐름도 다르고 업종에 따라 고객이 반응하는 방식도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결과를 만들 수 없고 결과가 없으면 고객은 절대 돈을 지불하지 않죠. 결국 시장은 전문가에게만 기회를 주는 구조입니다. 이 시장이 정말 매력적인 이유는 단순히 콘텐츠를 만드는 게 아니라 고객의 매출을 직접 끌어올리는 구조라는 데 있어요. 나탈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인 브랜딩 서비스는 예쁘게 보여주는 것에서 끝나지만 소셜미디어 컨설팅은 실제로 돈을 벌게 해주는 서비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과만 보장된다면 고객은 월 오천만 원, 심지어 천만 원 이상도 기꺼이 지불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단순히 성과만 내면 모든 것이 오케이일까요? 그녀는 강조합니다. 콘텐츠만 잘 만든다고 끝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onboarding과 offboarding입니다. 고객을 처음 맞이할 때 기대치를 어떻게 설정하고 계약이 끝날 때 어떤 방식으로 마무리되는지까지 처음부터 명확히 안내해야만 신뢰가 생긴다는 것이죠. 특히 나탈리는 이런 조언도 덧붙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고객이 먼저 묻기 전에 우리가 먼저 꺼내야 합니다. 그 순간 고객은 이 사람은 나를 묶어두려는 게 아니라 도와주려는 파트너구나 라는 신뢰를 갖게 됩니다. 결국 이 비즈니스의 본질은 단순한 마케팅 대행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고객을 콘텐츠 생산에서 독립시켜주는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많은 초보 컨설턴트들이 겪는 또 다른 흔한 실수는 바로 인력 채용 문제입니다. 대부분 처음부터 저렴한 해외 인력을 쓰면 효율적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시행착오와 커뮤니케이션 오류로 인해 더 큰 비용과 시간이 낭비하고 말죠. 이런 문제에 대해 나탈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처음엔 반드시 본인이 직접 서비스를 운영해 봐야 해요. 그 과정을 문서화해서 나중에 누구에게도 쉽게 공유할 수 있는 구조가 생겼을 때 비로소 외부 인력을 활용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웃소싱은 기회가 아니라 리스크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어떤 내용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가지 산업군이 파는 게 전부 다르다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즉, 사업가라고 하면 모두 같은 사업가로 퉁칠 수 있는데 그 안에는 파는 것들이 전부 다르구나. 결국 한 분야를 깊고 세세하게 분석해서 접근해야겠구나. 그리고 내 분야에 더더욱 집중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상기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또 어떤 분야에 집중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 최영호였습니다.